제11대 경상북도의회 의원 당선인 간담회가 2018년 6월 27일 오전 10시 30분 경북도청 4층 화백당에서 도의원 당선인 60명과 김관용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. 이날 간담회에서는 의장 직무대리인 고우현 부의장과 김관용 도지사, 전우홍 부교육감의 인사 말씀에 이어 의원 당선인의 자기소개 및 인사말, 도의회 의정활동에 대한 안내 순으로 이어졌습니다. 의원 당선인들은 자기소개를 하면서 한결같이 도민행복, 경북발전, 진정한 지방자치 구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의정활동에 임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고, 의회 사무처는 도의회 현황 및 운영방향, 개원 및 의사진행 일정 등 의정활동에 꼭 필요한 내용을 상세히 소개했습니다. 의원 당선인들은 도의회 의원 식당에서 오찬을 함께한 후 본회의장을 비롯한 도의회 시설물을 둘러보고 본회의장에서 전자회의 시스템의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도 들었습니다. 의원 간 담화다. 한편 제11대 경북도의회는 오는 7월 5일 오후 2시에 개원하여 의장단 의장 1명, 부의장 2명 선거를 시작으로 공식 출범하게 되며, 이번 선거 후 최초로 집회되는 임시회 제301회는 지방자치법 제45조의 규정에 따라 의회 사무처장이 소집하여 7월 19일까지 15일간의 일정으로 열릴 예정입니다.